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13번 문제입니다. Fx가 다음과 같을 때 이 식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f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구하는 식을 보니까 f1분의 1, f2분의 1, f3분의 1, f4분의 1 이렇게 fx의 역수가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fx의 역수를 한번 구해볼게요. fx분의 1 하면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분의 1 이걸 구하면 되는 거죠. 자, 이거 분모 유리화를 해야 되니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유리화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부호가 다른 걸 곱해야 합차 공식이 되죠. 이렇게요. 자, 그러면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이걸 제곱하면 x 플러스 1 마이너스 이거 제곱하면 x 없어지면 1만 남아요. 그래서 fx분의 1은 분모는 1이고 분자는 이렇게 곱하니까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 이렇게 구해집니다. 그리고 어떻게 하면 돼요? 1 대입하면 되죠. 1 대입하면 f1분의 1이 되는데 1을 대입하면 루트 2 플러스 루트 1은 1이니까요. 그 다음 2를 대입하면요. f2분의 1인데 2를 대입하면 루트 3 플러스 루트 2가 되고 3을 대입해보면요. f3분의 1인데요. 3 대입하면 루트 4, 2잖아요. 2 플러스 루트 3. 마지막으로 4를 대입해보면 4 대입하면 루트 5 플러스 루트 4, 2잖아요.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f1분의 1이 루트 2 마이너스, 루트 2 플러스 1이었죠? 루트 2 플러스 1 마이너스 f2분의 1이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루트 3 플러스 루트 2 f3분의 1이 2 플러스 루트 3 그리고 마지막으로 f4분의 1이 루트 5 플러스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걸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데요. 루트 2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데요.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루트 3 2 마이너스 2 다 없어지고 남는 것이 1 마이너스 루트 5. 네, 이렇게 식의 값이 구해집니다.